오늘은 서양음악 기초이론 가락편 일 강입니다. 음악의 삼 요소 지난 시간에 배웠었죠. 리듬, 가락, 화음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가락입니다. 자, 이번 시간 과제에 대해서 안내할게요. 이번 수업을 듣고 영상 아래 첨부한 온라인 학습노트 양식 속 빈칸을 모두 채우세요. 그 다음에 등교 후 포트폴리오에 붙여 음악수업 가락편은 이렇게 진행합니다. 가락 일 강부터 사 강까지 수업을 할 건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오선, 음자리표, 음계, 온음, 반음, 장조와 단조에 대해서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가락 일 강, 오선, 음자리표, 음계입니다. 오늘 수업 내용을 듣고 학습지 빈칸을 채우며 꼭 암기하세요. 오선이 뭐냐면요. 우리 음악 공책 사면 항상 다섯 개 칸 있는 거 주잖아요. 그래서 다섯 개 칸이어서 오선이에요. 쉽죠? 자, 아래부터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넷째 줄, 다섯째 줄이고요. 줄 사이에 칸도 씁니다. 그래서 아래부터 첫째 칸, 둘째 칸, 셋째 칸, 넷째 칸이 되는 거예요. 음자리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높은 음자리표, 낮은 음자리표 있다는 거 기억하죠? 그거 외에도 하나가 더 있는데요. 먼저 높은 음자리표, 낮은 음자리표, 하나 더 가온 음자리표가 있습니다. 이 가온 음자리표는 비올라나 첼로와 같은 어, 악기에 많이 쓰이는데요. 이 음자리표가 어디에 붙는지 알려줄게요. 아까 오선 배웠었죠? 그 오선 왼쪽에 이렇게 음자리표가 붙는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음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계 수업하기 앞서서 선생님이 피아노 건반을 이 피피티에 딱 가져왔어요. 자, 여기서 도 자리 찾는 방법 알려줄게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중에 도 말하는 거예요. 피아노 건반에 보면요. 건반, 검은 건반 두 개짜리와 검은 건반 세 개짜리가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피아노 앞에 딱 앉는 순간 검은 건반 두 개짜리를 찾으세요. 그 다음에 그 검은 건반 두 개짜리 왼쪽 아래에 있는 흰 건반이 바로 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도부터 같이 노래 한번 부르면서 피아노 한번 쳐볼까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선생님이 오선 안에서 표현해 볼게요. 음계라는 건 음 계단 말하는 건데요. 진짜 계단처럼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가운데 도를 그릴 건데요. 이걸 바로 가온도라고 해요. 여기부터 우리 같이 계단처럼 쌓아 올릴 거예요. 같이 노래 한번 다시 불러볼까요? 도레미파솔라시도. 다 같이 꾀꼬리처럼 불러봤어요? 아, 여기서 가운데 도 했었죠? 이 계단을 쌓는 규칙은요. 줄, 칸, 줄, 칸, 줄, 칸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쌓아 올리면 돼요. 마치 음 계단 같다고 해서 음계인데요. 지금부터 이 높은 음자리표 음계 외울 시간 일 분 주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러면 낮은 음자리표 음계도 한번 외워볼 건데요. 먼저 가온도는 꼭 외워두라고 했어요. 음계의 중심이기 때문에 여기서 아까 불렀던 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노래 많이 부르죠. 준비 시작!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되죠? 선생님, 저는 음역대가 낮아서 좀 더 아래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는 친구들은요. 자, 선생님과 같이 내려가 보는 거예요. 시작! 도, 시, 라, 솔, 파, 미, 레 이렇게 내려가는데요. 참고로 선생님 안 내려가요. 선생님은 음역대가 맞지 않기 때문에. 근데 남학생들은 잘 내려갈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자, 낮은 음자리표에서 음계를 그리는 규칙도 마찬가지예요. 가온도를 기준으로 줄, 칸, 줄, 칸, 줄, 칸 내려가면 됩니다. 거꾸로 도시라솔 파미레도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높은 음자리표부터 낮은 음자리표까지 암기할 시간 일 분 주겠습니다. 학습지에 빈칸을 채우면서 암기하세요. 준비 시작! 벌써 두 번째입니다. 온음과 반음인데요. 선생님 친구가 선생님 바로 앞집에 살거든요. 그럼 그 친구를 선생님은 뭐라고 부를까요? 이웃이라고 부르죠. 반음 간격은 이웃집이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라고요? 이웃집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걔 이름 뭐였죠?
바로 도레 미였죠. 자, 미 이웃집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옆집에 있죠. 제 이름은 파잖아요. 이 이웃집 간격을 반음 간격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웃집 간격 뭐라고요? 반음 간격이요. 그러면 시 이웃집이 어디에 있죠? 여기에 바로 옆집에 있죠. 이 시하고 도 사이의 간격은 무슨 간격? 반음 간격이라고 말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퀴즈. 도 바로 이웃은 레일까요? 아니면 도 바로 옆에 있는 검은 건반일까요? 바로 검은 건반 사이가 반음 간격이 됩니다. 알겠나요? 여기서 중요한 거 알려줄게요. 눈 크게 뜨고 보세요. 반음 간격과 반음 간격이 더해지면 바로 온음 간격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갔나요? 도하고 여기 도 옆에 있는 검은 건반 간격이 반음 간격이라고 했죠. 그리고 이 친구와 이 친구의 간격도 역시 반음 간격일 거예요. 이 반음 간격과 반음 간격이 만나서 어떤 간격? 온음 간격을 만들어냅니다. 잘 안 보이죠? 자, 옆에 레하고 미 사이에 검은 건반 껴있죠? 그래서 온음 간격이고요. 파하고 솔 사이에 검은 건반 껴있어요? 안 껴있어요? 껴있죠. 그래서 바로 이웃은 아니에요. 건너 이웃입니다. 그래서 온음 간격. 솔하고 라 사이도 건너 이웃이죠. 왜? 검은 건반 껴있잖아요. 그래서 온음 간격. 라하고 시 사이도 온음 간격이라는 거 기억하세요. 그럼 여기서 응용. 검은 건반과 검은 건반 사이는 온음 간격, 반음 간격. 보세요. 건너 이웃인가요? 아니면 바로 이웃인가요? 건너 이웃이죠? 자, 건너 이웃인 경우에는 온음 간격이라고 칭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온음 간격이 된다는 사실 이해 갔나요? 선생님이 근데 이 반음 간격과 온음 간격을 이제 건반이 아니라 오선에서 표현해 볼 거예요. 아까 여러분 미하고 파 사이의 간격, 반음 간격, 온음 간격? 그렇죠. 반음 간격이었어요. 시하고 도 사이는 역시 반음 간격이었습니다. 그럼 도하고 레 사이는 아까 건반 모양 기억해 보세요. 온음 간격이었죠. 레하고 미 사이도 온음 간격, 파하고 솔 사이 온음 간격, 온음 간격, 온음 간격이 된다는 사실 여기까지 이해 갔나요? 세 번째, 장조와 단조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장조와 단조의 차이점을 뭘까? 뭐라고 물어보면은 항상 한 반에 하나씩은 꼭 선생님 길고 짧은 거 차이 아닌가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어, 그럴듯해! 그럴듯한데요. 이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느낌의 차이로 설명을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가장 이해하기 쉽게. 자, 그럼 다음 영상 한번 볼까요?
장조가 약간 밝은 느낌이었죠? 단조는 이것보다 살짝 어두운 느낌? 그리고 슬픈 느낌? 또는 뱀 나올 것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느낌상 비교하기 쉬울 것 같아요. 단조입니다. 어때요? 차이점 느껴지나요? 장조는 밝은 느낌, 단조는 어두운 느낌이라고 기억하면 일단 느낌상 비교는 쉬울 것 같고요. 이제 중학생이니까 장조와 단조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장조는 조금 밝은 느낌, 단조는 어두운 느낌이라고 우선 기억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원리에 대해서 바로 지금 알려주겠습니다. 장조의 원리를 알려주기 전에요. 자, 맨 첫 번째 음계에서 맨 첫 번째 나오는 음 있죠? 이걸 이제 선생님은 숫자로 부를 거예요. 일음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무슨 음? 일음, 숫자 일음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러면 레는 이음, 삼음, 사음, 오음, 육음, 칠음, 팔음이 되겠죠? 무조건 도가 오든 어떤 음이 오든 음계에서 맨 첫 번째 음은 선생님이 앞으로 일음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혹시 기억나나요? 삼, 삼음과 사음 사이, 이 삼음이 걔 이름 뭐죠? 미죠. 그리고 파죠. 자, 미하고 파 사이 반음 간격, 온음 간격? 반음 간격이요 라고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선생님 하나 더. 칠음과 팔음 사이. 자, 이거 걔 이름 뭐죠? 시죠. 그리고 도죠. 자, 시하고 도 사이는 반음 간격, 온음 간격. 검은 건반 안 껴 있었으니까 반음 간격이었죠. 이 숫자 잘 기억하라고 했어요. 다시 보세요. 삼, 사음과 칠, 팔음 사이는 온음 간격, 반음 간격, 반음 간격이죠. 장조는요, 무조건 삼, 사음과 칠, 팔음이 반음 간격입니다. 알겠죠? 무조건이에요. 다시 몇 음 몇 음? 삼, 사음이 반음이고요. 칠, 팔음이 반음인 게 무슨 조? 장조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알겠죠? 자, 왜냐면 장조의 종류가 나중에 배우겠지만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숫자 삼, 사, 칠, 팔만 기억하면 절대 헷갈리지 않습니다. 알겠죠? 맨 첫 번째에 나오는 음을 선생님이 일음이라고 부르기로 했었죠? 여기서도 음계의 첫 번째 음이 나오는데 단조예요. 자, 이음과 삼음 사이는 반음일까요? 온음일까요? 아, 선생님 좀 헷갈리는데요. 자, 보세요. 이거 걔 이름 뭐예요? 시죠? 자, 이건요 도고요. 피아노 건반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시하고 도 사이는 검은 건반이 사이에 있, 있었나? 없었나?
없었죠? 자, 그래서 시하고 도 사이는 반음 간격이었어요. 자, 두 번째, 세 번째 음이니까 이, 삼음 반음이 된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어디에서요? 단조에서요. 아, 미하고 파 사이도 반음이었죠? 숫자 보니까 어때요? 오음과 육음이네요. 자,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단조는요, 이, 삼음이 반음이고요. 오, 육음이 반음입니다. 알겠죠? 이, 삼음 반음이고요. 오, 육음이 반음이 된다는 사실. 어떠한 단조가 나와도 이, 삼음과 오, 육음이 반음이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알겠죠? 자, 이걸 기억해야 단조에도 여러 갈래로 나중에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이 종류가 조금 더 추가되는데 그때 헷갈리지 않고 응용에 응용을 더할 수 있으니까 기억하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시간 과제에 대해서 안내할게요. 수업을 듣고 영상 아래 첨부한 온라인 학습노트 양식 속 빈칸을 모두 채우세요. 그 다음에 등교 후에 포트폴리오에 붙여 음악수업 첫 시간에 제출하도록 합니다. 알았죠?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